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주작하는 사람들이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안녕하세요, 월러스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월러스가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딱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어가지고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은 12시가 다 돼가고 있거든요. 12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 제가 차트를 보다가 월러스가 갑자기 급상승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제가 분명 오늘 영상을 찍을 때 말씀을 드렸어요. 이 일봉상 그림이 완성되려면은 이 매물대를 뚫어줘야 된다. 그리고 어차피 상승할 수밖에 없다. 왜? 이 상승 추세를 잘 타고 있고 빨간색 추세선을 잘 유지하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월러스 코인, 수이코인이랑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이코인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동안은 무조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수이 어떻습니까? 5% 상승하고 있죠. 잠깐 보시면은 며칠 동안 횡보를 보여주다가요, 지금 상승을 하고 있어요. 이 수이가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월러스가 같이 상승하고 있는 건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도 대부분의 분들은 여기서 매수를 안 하셨을 거예요. 왜? 못 믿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된 거고, 오늘 사실 이 월러스뿐만 아니더라도요, 매일 아침 9시마다 20%, 뭐 30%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들이요, 2개에서 3개는 무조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투자를 해서 시드를 많이 늘려나가라, 이렇게 줄 때 먹어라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런 걸로 수익을 내셔야, 이 월러스 같은 걸로 오후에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을 올라타야 여러분들이 시드를 폭발적으로 늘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들이 어떤 게 올라갈 줄 알고 어떻게 들어가요? 그쵸? 그래서 제가 이거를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렸다는 걸 못 믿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제가 이거 언제 올려드렸냐면요, 6시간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5시에 말씀을 드렸죠. 5시에 차트 상황 어땠냐면요, 800원이었어요. 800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4시간 봉에서 소리가 너무 작아서 소리를 좀 키워볼게요. 소리를 키워서 보면은 이 빨간 선 위에 안착을 하게 되면요, 일봉상 이제 다음에 그려질 수 있는 그림은 이 위에 매물대를 뚫어주는 겁니다. 여기까지 뚫리면 원래는 제가 분명히 여기까지 뚫려야 모든 그림이 완성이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 영상을 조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제목부터가요, 더 폭등한다고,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제목을 적었어요. 여러분들 좀 관심 가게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16% 상승한 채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죠. 단 6시간 만에. 제가 이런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서 당장에 뭐 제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 있더라도요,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거의 흘러가고 있으니까 조금 더 제 영상을 챙겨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지금 이게 12% 상승을 하고 있죠. 이거를 제가 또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거는 뭐 제 채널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 영상을 보여드리기보다는요, 제가 영상 업로드를 했을 때 어떻게 업로드를 했는지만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이런 조정에서는 무조건 매수 타이밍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속지 말고 매수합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결국에 어떻게 됐어요? 제가 이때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때 말씀을 드렸는데 조정 조금 받고 여기서 매수하셨으면요, 벌써 12% 이상 수익이에요. 이게 오늘 봉에서만 12%지 제가 말씀드린 가격을 기준으로 하면요, 벌써 몇 프로 수익이에요? 벌써 30% 가까이 수익이 나셨던 거예요. 제가 뭐 하락장이나 뭐 빙하기나 이런 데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뭐 잡코인장에서는요, 제가 짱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다 맞추잖아요. 그쵸? 어쨌든 다시 월러스로 돌아와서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이 아래에서 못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매일 아침 9시마다 급등하는 코인들 20%, 30% 이런 코인들을 타셔야 되는 거예요. 매일 아침마다. 왜냐면 제가 이걸 잘하거든요. 5년 동안요, 매일 아침 9시마다 급등할 만한 코인들만 죽어라 팠어요. 그래서 아침마다 급등하는 코인들의 조건이 어떤 게 있는지 알게 됐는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월러스 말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늘 아침 9시가 되자마자 급등했었던 코인들 여러분들도 보셨을 거예요. 이런 급등 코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런 코인들로 돈을 벌 수 있는지 먼저 빠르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종목 분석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공유해드리는 정보방을 보시면요, 오늘은 소니코인 8시 51분에 공유를 드렸어요. 이 소니코인이 9시가 되자마자 상승을 조금 보여줬지만 오늘은 조금 오래 걸렸어요. 2시간 30분 만에 15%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렇게 상승한 게 소니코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말고도 한 개, 두 개 정도 더 있었는데 그 종목들은 제가 보는 조건이랑 맞지가 않아서 이 소니코인만 공유를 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는 구독자님들이 보내주시는 영상으로 인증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별로 와닿지 않으시는 것 같아서 제 거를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맨날 컴퓨터 화면으로만 보여드리니까 또 못 믿는 분들도 계셔서 핸드폰도 인증 같이 해드릴 건데, 영상 보시면 여기 시간 보이시죠? 매도하기 전에 촬영한 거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핸드폰은 조작이 안 돼요. 이미지 조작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건 저는 듣도 보도 못했어요. 그쵸? 클릭도 다 되고 제 손가락 따라서 움직이는 것도 보이시죠? 그리고 컴퓨터 업비트도 주작한 거라 오해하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요, 평가금액 실시간으로 다 움직이고 다 클릭되는 거 보이시죠? 이쯤 했으면 더 이상 뭐 어떻게 인증을 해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주작하는 사람들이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보시면 소니코인 여러분들과 같이 10% 수익 내고 있고요. 항상 제가 정보방에 급등코인 보내드릴 땐 9시 전에만 매수하시고 10%에서 일단 지정가 매도 걸어놓으시면 된다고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면 바빠서 이 핸드폰 볼 시간이 없더라도 그냥 아침에 일어나셔서 출근할 때 매수하신 다음에요, 10% 위에서 매도만 걸어놓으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2시간이 좀 넘게 걸렸는데 보통 1시간도 안 돼서 이 영상 보시는 것처럼 10% 수익 버실 수 있어요. 아침에 3분?
5분 정도 잠깐 시간 투자하셔서 100만원 투자한다고 하시면 10만원의 불로소득이 생기는 거고, 300만원 투자하시면 하루에 30만원의 불로소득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들도 하루에 10%씩 꾸준히 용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010-2858-8008 이 번호로 문자 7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 정보망 참여하실 수 있게 안내 문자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들 100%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한다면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대신에 제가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돈 안 받아도 될 만큼 저도 맨날 급등 종목으로 하루에 10%씩 꾸준히 벌고 있으니까요. 관심이 필요한 저에게 댓글까지만 좀 남겨주시면 급등 종목들 정말 힘나게 공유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수정한 거라 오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 이렇게 수정하게 되면요, 제가 지금 수정을 해볼게요. 수정하게 되면 이렇게 수정됐다고 표시가 돼서 수정해서 보여드리는 거 아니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으니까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이 급등 종목들 오늘만 공유드린 거 아니고 어제도 공유를 드렸고요. 그저께도 공유를 드렸어요. 28일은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공유를 못 드렸었고, 27일, 26일, 25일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꼭 수익 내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욕심 있으시면 10%에서 절반 익절하시고 15%까지는 기다리셔도 되지만, 저는 좀 안전하게 10% 수익만 가져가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요즘은 사실 장이 좋아서 이렇게 10%씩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지, 하락장 오고 빙하기 오게 되면요, 10%는커녕 5%도 벌기 힘든 시장 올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처럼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급등 코인 있을 때 제가 무료로 공유드리는 제 정보방 참여하셔서 이 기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월러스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은 제가 말씀드린 가격, 여기 900원 부분 가격 있죠. 결국엔 여기를 뚫어줬어요. 근데 거래량이 지금 들어오긴 했거든요. 그럼 이 거래량이 제가 말씀드린 부분 있잖아요. 항상 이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된다. 제가 이거를 한번 볼게요. 이걸 보려면은 좀 짧은 시간으로 가야겠죠. 1시간 봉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1시간 봉으로 가서 보면요. 지금 어때요? 딱 890원에서 스타트를 했죠. 890원에서 스타트를 했는데 거래량이 엄청 바로 들어왔습니다. 이 말이 뭐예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딱 뚫어줘야 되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요. 이렇게 쉽게 매물대를 뚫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 아래까지는 천천히 상승을 해줬어요. 근데 거래량 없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뭔 뜻이겠어요? 결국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량이 터져야 될 가격대는 정해져 있다. 이게 지금 증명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흘려듣지 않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뭐 1시간 봉으로 보면은 1시간 동안 쌓인 거래량이기 때문에 890원에서 터졌는지 뭐 930원에서 터졌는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5분 봉으로 가서 보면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방금 상승한 거 보고 지금 영상을 찍는 거여서 1시간 봉도 지금 영상 찍으면서 처음 본 거고요. 5분 봉도 지금 처음 본 거예요. 자, 그럼 일단 보면요. 어때요? 여기까지 거래량이 안 들어오고 있었죠. 근데 이전부터 신호가 있긴 했어요. 그쵸? 이전부터 신호가 있긴 했는데 결국에 거래량이 크게 터졌던 곳은요, 여기에요. 여기 얼마예요? 900원이죠. 뭐 900원보다 조금 높아요. 한 903원 이 정도 가격인 것 같은데, 어쨌든 이 가격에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결국에 제가 말씀드린 매물대를 뚫고 이 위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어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이런 거를 아셔야 여러분들 스스로 코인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거고, 이런 거 못 하시면요, 결국에 계속 손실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 여러분 스스로 터득을 하셔야 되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이 이런 거 터득하시기 전까지는 제가 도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돈 안 받고 무료로 봉사한다 막 이런 생각 가지고 문자 안 보내시 마시고 믿고 문자 보내신 다음에요, 제가 정보방에서 뭐 이런 근거들을 계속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런 거 제가 말씀드린 거 조금 터득을 하셔서 이제 스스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발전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쨌든 결국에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를 좀 뛰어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보는 시나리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 매물대 위에 가격이 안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일봉상 지금 이 위에 가격은 놀고 있다고는 하지만 이 매물대에 매도세는 아직 계속 들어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세를 얼마나 잘 받아먹느냐, 이게 가장 중요할 거고요. 이거를 1시간 봉으로 가서 봤을 때 지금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쵸? 지금 11시 48분이에요. 11시 48분인데 거래량이 줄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매수세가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세랑 매수세가 이 다음 봉에서도 이어지는지 그거를 확인해야 되고요. 만약에 다음 봉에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고 매도세만 들어온다면은 결국엔 이 매물대가 뚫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다음 봉까지는 좀 거래량이 들어와 줘야 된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결국에 이 매물대 근처에서 거래량이 터졌으면은 이 매물대를 빠르게 먹고 위로 올렸기 때문에 보통은 이 위에서 진행을 하게 된다. 그리고 이 꼬리 보시면요, 이미 매도세가 충분히 나왔어요. 이거를 어느 누군가가 다 잡아먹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상하기로는 오늘 봉의 마감만 이 매물대 위에서 지금의 이 가격에서 마감을 해준다면요, 충분히 이 매물대 아래로는 떨어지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신규 진입을 하시던가 불타기를 하시던가 그럴 계획이 있으시면요, 오늘의 봉 마감이 이 매물대 위에서 마감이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하고요. 오늘은 분석의 영상보다는요, 이제 제가 오늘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그 영상 후속 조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